Hi everyone, I'm Hermen Hulst, head of PlayStation Studios, and I'm honored to present the first State of Play of 2024. The first 3 years of PS5 have given us incredible stories.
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들이라면 정말 기다릴 수밖에 없는 시간, 그리고 흥미롭게 보실 수밖에 없는 시간이 왔습니다. SIE가 2월 1일 오전 7시 2024년 그리고 그 이후에 출시될 플레이스테이션 게임들을 소개하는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스텔라 블레이드를 비롯해서 라이즈 오브 더 로닌, 데스 스트랜딩2 등 굵직한 플레이스테이션의 타이틀들이 소개되었고요. 코지마 히데오 형님의 새로운 첩보 액션 게임 개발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궁금하시죠? 빨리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Go go go! 행사의 시작을 알린 게임은 은하계 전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전파하기 위해 싸우는 헬다이버즈2였습니다. 위협적인 외계 세력을 우주에서 몰아내는 3인칭 분대 기반 협력 슈팅 게임인데요. 와, 이거 팀플하면 지리겠는데? 화려한 그래픽 정말 눈에 띄고요. 보기만 해도 시원시원한 분대 전투가 기대되네요. 전작인 top view 시점에서 3인칭 시점으로 변화된 것이 특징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정말 신의 한 수 같습니다. 최대 4명이 서로 협동하여 폭발적인 화력의 무기로 몰려드는 외계 생명체들을 쓸어버려야 하는 게임 헬다이버즈2는 2월 8일 플레이스테이션 5와 PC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Stop worrying, we know you we are. You are.
다음으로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기대하고 있는 국산 게임입니다. 국내 개발사인 시프트업의 신작 스텔라 블레이드인데요. 세계관을 담은 트레일러를 통해 출시일까지 공개했습니다. 종말 이후에 지구를 배경으로 미지의 괴물 네이티브로 인해 인류는 우주의 콜로니로 퇴각하게 됩니다.
Welcome to the world of Stellar The story begins on post-apocalyptic Earth, where mysterious take control of Eve's two companions.
그리고 지구 탈환을 위해 주인공 이브가 포함된 강화 부대원을 투입하게 되죠. 이브는 네이티브의 지도자인 엘더 네이티브를 무찌르고 지구를 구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되고요.
The survivors, Adam, born on Earth, is in pursuit of an energy source called Hypercell.
지상의 생존자이자 하이퍼셀이라는 에너지 자원을 찾고 있는 아담과 강화 부대 출신으로 엔지니어링 서포트를 담당하는 릴리가 동료로 함께합니다.
Lily, a member of the 5th Airborne Squad, she puts her technical knowledge to use by upgrading Eve's equipment. This is Zion, a city built underneath the wasteland by the last human survivor, called Angel by the survivors, and is an object of both Their requests will often lead her to the wasteland in the Great Desert.
그리고 이번 트레일러에서는 지구의 마지막 생존자들이 건설한 도시 자이온과 그곳에 살고 있는 생존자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 그들을 돕기 위해 네이티브와 미쳐 날뛰는 로봇들로 황폐화된 광활한 황무지와 사막으로 향하게 됩니다.
Airborne squads.
곳곳에는 앞선 강화부대가 설치한 간이 보급소와 캠프가 있고요.
Each camp, Eve can purchase various consumable items.
각종 소모 아이템의 구입과 새로운 스킬 체득, 장비 업그레이드 및 휴식이 가능합니다.
She can also take a well-deserved break to restore her.
여정 속에서 도움이 필요한 다양한 존재들을 비롯해 위협적인 적들도 만나볼 수 있고요.
These are and other non-human beings may on her journey to defeat the Elder Naytiba, or
거대한 적들을 상대로 검이나 총기 등을 활용한 빠르고 화려한 전투도 확인할 수 있었네요.
Extinction of all Naytivas, right? To think that the point of your existence is to snuff out another species.
와, 액션은 정말 끝내준다.
And now I take a piece of your world. Gonna fly through what
The drone is different.
This is no longer the drone you knew.
That's what it
그리고 주인공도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아주 눈이 즐거울 것 같은 스텔라 블레이드. 올해 4월 26일 플레이스테이션 5로 음성 및 자막 한국어가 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Now it's time together was love. Show me how stars fall down and shine bright. Wherever you go, that I'll be your side, so that we can see go through the night. I'll keep through our time.
그리고 이어서 소닉 X 섀도우 제네레이션즈가 깜짝 공개되었습니다. 신규 요소와 함께 remaster된 소닉 제네레이션즈에 새로운 섀도우를 만날 수 있는 섀도우 제네레이션즈가 합쳐진 타이틀입니다. 클래식 소닉과 모던 소닉으로 상징적인 2D 및 3D 스테이지를 누비고 과격하고 쿨한 액션의 섀도우로 새로운 스토리 캠페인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올해 가을 자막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4와 5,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엑스박스 원, 닌텐도 스위치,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호요버스의 젠레스 존 제로는 새로운 트레일러를 통해 교활한 토끼굴과 벨로보그 중공업 캐릭터들, 그리고 도시 뉴 에리두의 모습을 담았고요. 화려한 전투 액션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플레이스테이션 5로 개발 소식을 전하기도 했네요. 올해 플레이스테이션 5, 모바일, PC로 음성 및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곧 발매를 앞둔 게임입니다. 4대4 거품 슈팅 게임 폼스타즈는 시즌1의 각종 콘텐츠들을 소개하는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올해 2월 6일 플레이스테이션 4와 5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되며 PS 플러스 2월 월간 게임에 포함됩니다. 넥슨 산하의 민트로켓에서 개발해 화제를 끈 화제작 데이브 더 다이버는 트레일러를 통해 오는 4월 플레이스테이션 4와 5 발매를 발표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5 듀얼센스 컨트롤러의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를 통해 실감나는 전투와 낚시를 즐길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고질라가 등장하는 무료 DLC가 5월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V 라이징은 태양에 약한 뱀파이어라는 독특한 설정의 open world 생존 액션 RPG로 스팀 얼리 액세스로 발매되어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생존을 위해 태양을 피하면서 광활한 세계를 탐험하게 되고요. 성과 뱀파이어 제국을 재건하고 다양한 위협에 맞서야 합니다. 올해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코나미의 사일런트 힐 차기작들이 소개되었습니다.
Maybe I
먼저 소개해드릴 게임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입니다.
Bad things happen because of you!
이 게임은 경력이 부족한 개발 팀원들의 호러게임 경험을 쌓기 위한 일종의 실험적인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실험적인 프로젝트인 만큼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게 배포했습니다. 친구 마야의 메시지를 받은 아니타가 자살 명소로 소문난 폐허의 아파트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서 기괴한 공간과 뒤틀린 괴물들을 마주하게 되면서 자신의 현실감이 부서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You hiding
개발진은 현대에 발생하는 문제를 어떻게 게임에 통합할지 고민한 끝에 청소년들이 온라인과 스마트폰을 통해 의사소통하는 방식과 그것이 심리공포 스토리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다고 하는데요. 행사가 끝난 직후 플레이스테이션 5를 통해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네요.
What did I do to deserve this?
그리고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는 자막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사일런트 힐 2입니다. 2001년 발매된 동명작품의 리메이크작이죠. 코나미와 블루버팀이 협업하여 개발 중인 작품입니다. 이번 트레일러에서는 현세대 그래픽으로 표현된 원작 특유의 분위기와 임팩트 있는 creature들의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각종 무기를 활용한 전투 장면 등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올해 안에 플레이스테이션 5와 PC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What if I told you that every word you say is being recorded?
다음으로 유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very thought you've ever had?
유다는 바이오쇼크 시리즈의 켄 레빈이 개발 중인 스토리 중심의 1인칭 슈팅 게임인데요.
You're the
우주를 떠다니는 도시 메이플라워가 배경입니다.
fear.
서로를 감시하고 제재하도록 훈련받은 시민들과 사업, 예술, 정치 등 삶의 모든 측면을 기계가 통제하는 세계에서 주인공 유다는 모든 것을 무너뜨리기 위해 혁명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캐릭터들을 만나게 되고요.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 전개가 달라집니다. 더불어 이번 트레일러에서는 마치 바이오쇼크를 연상시키는 전투 장면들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이것도 은근히 기대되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PC로 발매되며 발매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Stare into the flame.
메트로 어웨이크닝은 핵 전쟁으로 멸망한 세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모스크바의 지하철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메트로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이번 작품은 스토리 중심의 VR 전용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The void.
다양한 위협이 도사리는 어두운 지하세계 1인칭 시점으로 탐험하게 되고요. 잠입을 비롯해 각종 화기를 이용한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 올해 안에 자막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VR2, PC VR, 메타퀘스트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레전더리 테일즈는 국내 개발사인 어반울프 게임즈의 VR 게임인데요. 1인칭 시점으로 던전을 탐험하며 적을 처치하고 마법의 힘이 담긴 장비를 획득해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는 액션 RPG입니다. 올해 2월 8일 플레이스테이션 VR2와 PC VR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I knew you would come, Arisen One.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게임이죠. 드래곤즈 도그마 2입니다. 이번에 액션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트레일러를 공개했는데요. 다양한 몬스터들을 상대로 마법과 근접무기, 활 등을 사용해 펼치는 전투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야, 생각보다 전투가 굉장히 화려한데? 거대한 몬스터에 올라타 펼치는 단차 액션도 확인할 수 있었네요.
Master, watch out! You truly are formidable, Arisen.
Make manifest your will, that at last this world might.
Hold fast to your strength of will, Arisen One. Those who can be of aid to you will reveal themselves in time.
Thy will, thy soul.
올해 3월 22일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PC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코에이 테크모의 팀 닌자가 개발 중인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막부 말기 일본을 무대로 펼쳐지는 오픈월드 액션 RPG입니다.
本作の 舞 台こそ横 浜です。19世 紀幕末の時代、 最初に国 外に開かれた横浜では、 攻撃やガ ラスを駆使しな がら敵 の攻撃を
아마 많은 분들 기대하고 계시겠죠? 고독한 낭인 무사가 되어 다양한 전투를 펼치게 되고요. 역사적 인물과 상호작용하고 선택과 지지에 따라 스토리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이번 트레일러에서는 외세에 개항된 요코하마를 중심으로 일본 문화와 서구의 영향이 뒤섞인 독특한 도시를 탐험하는 주인공을 비추고 있고요.
することも可 能です。が入り 混じった 独特の街 並みが
줄이 달린 갈고리를 이용해 지붕을 오르거나 글라이더 형식의 아비키루로 높은 곳에서 활강할 수 있습니다.
主人 公は鍵縄を使って屋根の上に登ったり、装置アビキルを使って駆使しながら 敵の攻撃を石 火で弾いて 体勢を崩す ことも可能です。
공격과 방어가 핵심인 전투에서는 적의 공격을 쳐내 자세를 무너뜨릴 수 있으며 적의 무기에 따른 유리한 전투 스타일을 선택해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일본도와 장창 등 전통 무기를 비롯해 해외의 총기류 등도 함께 사용이 가능하며 발명가 이가시치에게서 장거리 무기인 화통 등 강력한 특수 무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戦闘 では日本刀や 長槍以外にも、発 明家である伊賀七と因縁を深めると、様々なからくり装置を入 手できます。トリ ビ砲は 伊賀七 が作ったからくりで、ぜひ ライズ・オブ・ザ・ローニンで一 人の浪人として。
또한 주인공이 만나는 인물들과의 관계에 따라 이야기의 흐름과 결말에 큰 영향을 주게 된다고 하니까요. 다회차 요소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3월 22일 플레이스테이션 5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それに倒すも何も、幕府はもうとっくに死にてえなんで。
What did you do?
Just messing around, Beth. It wasn't serious.
I'm such an idiot. <laughs> Hannah!
야, 이 게임이 다시 나오네요. 언틸 던입니다. 2015년 발매된 interactive 서바이벌 호러 게임이죠. 저도 상당히 재미있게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한편의 공포영화 같은 스토리와 선택에 따른 사건의 전개로 큰 인기를 끌었던 작품입니다. 이번 버전은 언리얼 엔진 5를 활용해 향상된 그래픽과 사운드, 그리고 새로운 3인칭 모드 등이 특징인데요. 올해 플레이스테이션 5와 PC로 자막 한국어화되어 발매될 예정입니다. 코지마 히데오의 차기작 데스 스트랜딩 2, 정말 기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번 트레일러를 통해 full name 데스 스트랜딩 2 온 더 비치라고 확정지었고요.
Welcome to Drawbridge, Sam, and to the DHV Magellan, our mobile base of operations, PACES.
새로운 트레일러 공개됐습니다. 드로우브리지의 이동식 작전기지인 DHV 마젤란을 소개하는 프레자일을 비롯해서 전작의 주인공 샘 포터 브리지스와 그와 함께 다니게 될 말하는 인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he wonders of the tunnel. They're for another. We want you to help us bring the world together. Humor him.
Really, Sam?
샘은 UCA 외부 지역을 맡은 그룹 드로우브리지와 협력해 고립되어 사방에 퍼져 있는 사람들을 다시 이을 수 있도록 배달 일을 이어가게 됩니다.
That's not the plan, Sam. The UCA isn't looking to expand its borders. Just like with Mexico, they want to bring new regions into the network.
우리 쿠팡맨 이번 작품도 고생 좀 하시겠어요.
Anyway, the DHV Magellan's here to back you up. As always, you'll be the one leading the way to expand the network.
영상에서는 다채로운 환경에서 배달을 하는 샘을 비롯해 다양한 탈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There's no need to rely on you reporters anymore. Please. Within network, don't act like you don't see it.
와, 이거 그래픽 실화냐?
But I'm afraid Death Stranding is far from over. Humanity is still in danger, still on the brink of extinction.
전작도 참 그래픽이 좋았는데 이번 작품 그래픽 끝내줄 것 같습니다.
That's right.
그리고 배달 임무를 수행하는 로봇들도 하나의 위협으로 다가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전작의 힉스도 마치 메탈 밴드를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돌아왔고요. 전자기타 같은 무기를 사용한 독특한 연출도 확인할 수 있었네요.
Something he said. You don't know a goddamn thing about Lou.
영상의 막바지에는 배우 엘 패닝이 맡은 새로운 캐릭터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I was there. I saw her home. And it was a hellhole.
저도 저번 작품을 너무 재미있게 했기 때문에 기대를 감출 수가 없는데요. 데스 스트랜딩2 온 더 비치는 2025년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Welcome. Today, I'm excited to announce that together, as part of the PlayStation and Kojima Productions partnership, Hideo is going to take us on an exciting new adventure, one that I've been encouraging him to reinvent for years.
はい、全 く新しいオリ ジナルIP になります。
그리고 이어 코지마 히데오가 직접 출연해 플레이스테이션 스튜디오와 코지마 프로덕션이 협업하는 새로운 IP의 첩보 액션 게임 개발을 발표했습니다.
新世代のアクションエ スピオナージゲームです。 準備を始めてますけども、小島プロダクションで制作にございます。
피진트라는 가제로 개발 중인 이번 프로젝트는 코지마 프로덕션 설립 후 세 번째 오리지널 IP이고요.
ソニーさんとは、ほ ぼ30 年にわたりエスピオナー ジものを一緒に育ててきたという強い経験もあります。
데스 스트랜딩 2 이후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またソ ニーさんは、ゲームだけで はなく音楽もされています。
더불어 2년 뒤 자신의 개발자 커리어가 40주년이 되는 만큼 집대성이 될 타이틀이라고 전했고요.
間違いなく強力な コラボレーションになるはずです。さらに2年後には僕のゲ ーム制作人生の40 周年を迎えます。
인터랙티브한 게임이지만 룩과 스토리, 테마, 출연진, 연기, 패션, 사운드 등 모든 면에서 영화라고 할 수 있는 다음 레벨의 디지털 엔터테인먼트를 목표로 하고
このタイト ルが 僕の集大成の作品 になる確信をしています。
Action espionage game by Hideo Kojima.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무쪼록 메탈 기어 솔리드를 넘는 멋진 IP의 게임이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This is one of my favorite genres, one that
Stay tuned.
끝으로 2월 6일 진행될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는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다고 예고했는데요. 이 작품도 엄청난 기대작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지 않으실까 생각되네요. 이렇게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물론 더 많은 퍼스트 스튜디오들의 새로운 신작들이 공개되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스텔라 블레이드의 발매일이 확정된 것, 그리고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더 자세한 정보와 무엇보다 베일에 쌓여 있었던 데스 스트랜딩 2를 만나볼 수 있어서 의미 있던 행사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다음에 더 자세한 소식이 나오면 저희는 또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컨텐츠를 기대해주세요. 라이프에 게임을 더하다. 게임두.